요즘에 유행이 이런 것 같습니다. 모내기 핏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유행인 것 같고요. 기장이 짧은데 오버핏이 아닌 것 같다. 한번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보세요. oversizing을 하면은 꽉끈이라고 하죠. 꽉끈을 하게 되면은 일단 쉐입 자체도 이뻐지는데 발이 커지게 되면서 비율이 좋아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진진입니다. 오늘은 캐주얼 남친룩 코디 모음 갖고 와봤는데요. 이제 2월이고 봄이잖아요. 그래서 2월 코디에 맞춰서 인스타에서 이쁜 코디들만 한번 잔뜩 갖고 와봤습니다. 사실 미니멀 코디 모음 많이 했는데 캐주얼룩을 조금 주제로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서 좀 남친룩이면서도 좀 가볍게 여러분들이 코디할 수 있을 만한 코디들 갖고 왔고요. 정말 기본 코디들이니까 여러분들이 하나씩 보면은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공부한다, 연습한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같이 구경만 해도 눈요기가 되잖아요. <laughs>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 미니멀 코디 모음 많이 나오셨던 한슬님인데요. 보시면은 요즘에 약간 캐주얼 무드로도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좀 가볍게 코디를 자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미니멀이 조금 무겁고 좀 침침하고 단점이 그런 거잖아요. 좀 무거운 느낌이 많이 나는데 캐주얼은 좀 가볍게 코디를 많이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바지도 약간 면바지 느낌으로 나는 면바지 같은 거 입어주시고, 그리고 좀 스트링 느낌 나게 한복 핏으로 모내기 핏으로 좀 입고 나서 아래 신발은 반스, checkerboard, old school 신어주셨는데요. 캐주얼룩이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반스 checkerboard 많이 신더라고요. 앞으로 코디에도 진짜 많이 나올 겁니다. 카키색 와이드 조거 팬츠, 반스 checkerboard, 그리고 또 후드 코트를 입으면서 좀 귀엽게 캐주얼 무드 주신 것 같고, 여기서 제일 특징이 노란색 이너입니다. 색깔 배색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런 거를 코디 모음을 계속 보면은 배색에 대해서도 감이 대충 옵니다. 그래서 진짜 마음에 드는 배색 같은 거 하나 정도 정해놓으면은 나중에 그런 걸로 하나씩 써먹으면은 그게 바로 센스거든요. 무채색으로 계속 코디하다가 한 번 정도만 그렇게 입어주면은 그런 게 괜찮은 것 같아요. 가다가 마음에 드는 배색 같은 거 있으면 캡처 같은 거 해놓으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네이비랑 주황색 배색을 좋아해요. 그리고 네이비랑 브라운색 배색도 좋아하고요. 아무튼 그리고 비니 써주시고 해서 숏비니도 계속 나올 겁니다. 캐주얼 룩에는 대충 아이템들이 있더라고요. 다음도 보시면은 맨투맨 코디인데 카고 팬츠를 입었잖아요. 좀 슬림한 카고 팬츠를 입어주셨는데 이런 거는 사실 카키색이나 옛날에 좀 유행했을 법한 카고 바지이지만 요즘에는 검정색이나 무신사에서도 많이 팔리더라고요. 스트리트나 미니멀 입는 분들한테도 되게 많이 입고, 그래서 근데 그거보다는 크림색으로 입어가지고 좀 더 미니멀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크림색 카고 바지에 독일군 스니커즈, 그리고 위에는 맨투맨, 청록색 맨투맨을 입어주셨는데 맨투맨이 무지 맨투맨이었다면 조금 더 미니멀틱하게 표현을 했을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레터링이 좀 귀엽게 들어간, 좀 위트 있게 들어가가지고 조금 더 캐주얼 룩스럽게 보이는 것 같아요. 프린팅 차이도 좀 어느 정도 있고, 보시면 레이어드 티도 하셨고요. 그래서 캐주얼 룩에는 어느 정도 요소가 몇 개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숏패딩 코디인데요. 뉴발란스에서 나온 숏패딩인데 이번 겨울에 나온, 제가 홍대에서 한번 걸어가다가 한번 봤는데 되게 이쁘더라고요. 실물이 되게 이쁩니다. 괜찮은 것 같고, 사실 조금 스탠다드한 핏의 숏패딩이잖아요. 그런 것들은 캐주얼 룩에 잘 어울립니다. 뭐 예를 들어 노스페이스 같은 것들도 그렇고요. 막 많이 오버핏이 아니니까. 보시면 또 한복 핏, 스트링 바지를 입어주셨어요. 요즘에 유행이 이런 것 같습니다. 진짜 조금 모내기 핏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유행인 것 같고요. 슬림한 바지에 모내기 핏 같은 거면은 티가 많이 안 나는데, 이런 식으로 통이 좀 넓은 바지에 스트링 같은 게 달려있으면은 완전 모내기 느낌이 확 나거든요. 이런 감성에다가 지니포스 같은 거 신어줘도 좋고, 유행하는 핏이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저도 처음에 왔을 때는 좀 적응이 안 됐는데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면 느낌의 바지나 아니면은 울 느낌의 스트링 슬랙스 같은 거로도 미니멀 룩에도 사용이 되는 만큼 되게 트렌디한 바지 핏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checkerboard 또 나왔죠. checkerboard가 진짜 그거예요. 캐주얼 룩에 어디에나 매치해도 다 어울릴 만한 신발인 것 같더라고요. 보시면 숏비니 또 착용하셨죠? 이상하다 싶으면 숏비니 착용하면은 뭔가 더 캐주얼 룩에 묻어나는 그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도 보시면은 이건 약간 색깔 배색이 되게 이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약간 낙엽 느낌? 약간 가을에 어울리는 색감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똥색? 뭐 아무튼 <laughs> 브라운색 야상에다가 톤이 맞는 조금 연한 느낌의 머플러를 매치를 했는데요. 이런 식으로 비슷한 컬러로 대충 이렇게 머플러 같은 거 착용해가지고 좀 심심한 느낌을 없애신 것 같고, 아래에는 제로 sweatpants 아니면 무텐다드 sweatpants 같은 sweatpants를 입어줬는데요. 스트링이 달린 sweatpants 제가 소개해드린 거 그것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시보리가 달린 것도 있습니다. 이런 거는 훨씬 더 캐주얼 룩에 잘 어울리고 훨씬 더 가벼워 보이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충분히 이쁜 것 같고요. 아래에는 스니커즈, 흰색 스니커즈 신어주면서 색감은 되게 단순하게 매치를 했지만 어느 한 가지 색깔 계열로 가면서 tone on tone 느낌으로 코디를 하신 것 같아요. 이쁩니다. 다음에 보시면은 이거는 미니멀 룩에 가까운 캐주얼 코디인데요. 크림진이랑 흰색 니트, 그리고 또 흰색 컨버스에서 완전 흰색으로 다 맞추고 위에는 숏패딩을 걸쳐줬는데, 사실 숏패딩이 좀 완전 미니멀한 숏패딩이 아니라 배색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캐주얼 룩에 어울리는 숏패딩 같아요. 안에 베이지색 배색도 들어가 있고 검정색 숏패딩이 캐주얼 무드를 많이 더해준 것 같고요. 여기다가 코트 같은 거 걸쳐도 무난하게 입을 것 같지만 이런 식으로 숏패딩 같은 걸로도 코디가 이쁜 것 같아요. 네, 아무튼 크림진도 기장이 그냥 딱 처지는 크롭 크림진이 있잖아요. 그런 슬림한 크림진 말고 이런 식으로 롤업이 좀 되는 한 단 정도 접는, 두 단 정도 접으면은 조금 더 이제 좀 가벼워 보이니까요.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다음에 보시면 이건 경량조끼 코디인데, 경량 패딩? 경량조끼? 뭐라고 하지? 아무튼 그게 패션 아이템이 아니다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캐주얼 무드를 줄 때 이만한 아이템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경량조끼를 안 입었으면 진짜 완전 미니멀한 느낌이지만 경량조끼 하나 입음으로써 뭔가 류준열이 된 듯한 조금 더 캐주얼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코디가 되잖아요. 아이템 하나만으로도 이쁘게 코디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저 니트 색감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저런 저 니트 색감이 블루인데 좀 연한 블루, 소라색 느낌의 블루 이쁜 것 같습니다. 다음 보시면은 또 모내기 핏, 한복 fit sweatpants인데 그거랑 매치를 해서 반스 checkerboard랑 위에는 숏패딩을 매치를 했는데요. 올드 스쿨 바람막이나 오버핏 숏패딩 같은 걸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기장이 좀 엉덩이 살짝 덮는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크롭한 숏패딩, 이것도 보시면 어느 정도 기장이 크롭한 숏패딩이잖아요. 그런 숏패딩으로도 오버핏 무드를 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롱 슬리브가 좀 길게 안에 레이어 느낌을 낸다면은 크롭한 기장의 숏패딩이더라도 위에를 좀 더 오버핏 느낌을 많이 낼 수가 있어요. 기장이 짧은데 오버핏이 아닌 것 같다, 이런 아우터가 있다면 한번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보세요. 그러면은 위에 느낌이 조금 더 무거워지고 오버핏 느낌이 많이 삽니다. 레이어드를 딱 빼면은 그냥 되게 평범한 코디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굉장히 와이드한 바지에 모내기 핏으로 코디를 하신 것 같은데 시보리가 있어서 위에 좀 올려가지고 살짝 이렇게 빼서 와이드한 느낌을 연출시킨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와이드한 통짜 바지에다가 조거 형식으로 조여서 입으면은 이런 식으로 스타일리시해져요. 요즘에는 이런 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진짜 캐주얼 룩에는 물론이고 미니멀 룩에도 잘 어울립니다. 이런 sweatpants 하나 갖고 있으면은 괜찮은 이유 중 하나죠. 그래서 저도 에두아르도 협업했을 때도 사이즈를 정 사이즈 안 가고 1업을 했던 이유가 이렇게 와이드한 거에다가 줄여서 훨씬 더 maxi하게 보이려고, 훨씬 더 티가 많이 나게 한국 핏으로 빼려고 한 것 같습니다. 보시면 또 이렇게 비니도 하시고요. 네, 반스 checkerboard나 뭐 비니, 이런 sweatpants 이런 것들은 하나 갖고 있으면 정말 기본템인 것 같아요. 다음도 보시면은 이건 정말 무난한 건데 할 말이 없긴 한데 후드 집업에다가 기본 청바지 그리고 안에 맨투맨 니트 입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사실 나이키 킬샷 신발을 안 신었으면 무드가 많이 달랐을 거예요. 근데 킬샷이 주는 느낌이 아무래도 캐주얼 룩 느낌이 많이 강해요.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는 그 솔 부분이 브라운색으로 돼 있어가지고 고무 브라운색으로 돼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캐주얼 느낌이 많이 강하다 생각하거든요. 신발이 주는 무드가 전체적인 룩을 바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색감 차이도 어느 정도 다채로운 것 같아요. 청바지, 남색 후드 집업, 민트색, 청색 하나 갖고 같은 계열의 색상으로 3톤 매치했잖아요. 되게 어려운 코디인데 제가 코디 모음을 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코디 모음 하면서 많이 배우고요. 여러분들도 하나씩 보면서 이렇게 색감 같은 거 정보 많이 얻어가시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구독을 해야 되는 이유이고요. <laughs> 다음 보시면은 또 똑같은 sweatpants에다가 아우터만 달리 매치했습니다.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가방에다가 이렇게 약간 중간에 매는 거 있잖아요. 버클 매는 노스페이스나 잔스포츠에도 있고요. 이런 가방들이 좀 더 캐주얼 무드에 줄 때 좀 더 귀여운 무드를 많이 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 갖고 있으면 좋은 것 같고, MA1에다가 sweatpants, 야상에다가 sweatpants 이런 식으로 매치하잖아요. sweatpants는 어디에나 매치하면 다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신발도 뉴발란스 530인데 캐주얼 신발은 아무래도 뉴발란스, 반스, 컨버스 여기 세 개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갖고 있으면 너무 좋은 것 같고, 뉴발란스 530도 이것도 쉐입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이 약간 어글리 슈즈 느낌 나면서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 노란색 포인트만 아니었으면 샀을 것 같은데 아무튼 네. 다음 보시면 이건 정말 무난한 코디인데요. 말할 게 없죠. 회색 후드티에 레이어드에다가 중청 크롭진, 거기다가 반스 스타일 36입니다. 근데 반스 스타일 36이 제가 꼭 말하고 싶었던 게 슬랙스랑 매치해도 물론 이쁘지만 청바지랑 매치해서 진짜 예뻐요. 빨간색이랑 청색이랑 쨍한 느낌이 서로 되게 좋습니다. 약간 태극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반스 같은 올드 스쿨 같은 거랑 이렇게 페이크 삭스? 복숭아뼈가 좀 보이게 신으면은 되게 좀 산뜻한 느낌을 많이 낼 수 있어요. 몸에 좀 더워진다 싶으면, 따뜻해진다 싶으면 이런 식으로 코디해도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 여기 양말을 신냐 아니면 페이크 삭스를 신냐 이거의 차이로 되게 룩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것도 알고 있으면 좋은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저도 되게 선호하는 코디예요. 크롭진에다가 페이크 삭스에다가 컨버스 아니면 반스. 다음도 보시면 이거는 제가 저번에 프리즘웍스 협업했을 때 보여드렸던 숏패딩인데 되게 특이합니다. 만졌을 때 느낌이 벨벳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도 나면서 되게 특이한 숏패딩이고요. 색감도 되게 반짝반짝하면서 뭔가 광도 나고 되게 특이한데 이 브라운색 숏패딩에다가 카키색 워크 팬츠를 입어줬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그런 비니나 반스 뭐 이런 기본템 말고도 기본 캐주얼 컬러가 있습니다. 아메카지 컬러라고 해야 되나요? 브라운, 카키, 주황 이 정도가 약간 캐주얼 룩에 어울리는 컬러인 것 같아요. 네이비까지 해서 그런 것들을 다 섞어 섞어 매치하면 어느 룩에나 다 이쁜 것 같습니다. 브라운색이랑 카키색은 어느 정도 계열이 맞는 색이잖아요. 이런 거랑 매치를 해서 안에는 two-way hood 집업 같은 거 매치해서 더 센스 있어 보이고, two-way hood 집업, 회색 후드 집업도 되게 기본템입니다. 안에 매치해서 없었으면 완전 허전했을 것 같은데 보시면은 카키색 워크 팬츠도 약간 롤업을 해서 컨버스랑 컨버스 high top이 살짝 보이게 약간 그 감성을 유지한 느낌이 많이 납니다. 이분도 캐주얼룩 진짜 너무 이쁘게 입으시는 분이라서 제가 오늘 사진 출처에 대한 인스타 아이디 정보들은 다 밑에 달 거니까요. 인스타 들어가셔서 팔로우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도 보시면은 이거는 따라 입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이런 바지가 없어서 민트색 바지에다가 크림색 맨투맨 그리고 킬샷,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무지 맨투맨이었으면은 미니멀 룩 느낌이 많이 났을 것 같은데 왼쪽 가슴에다가 이런 포인트 같은 것들이 있으면서 룩이 달라진 것 같아요. 무지 맨투맨은 저는 개인적으로 챔피언이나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브릭 맨투맨 추천드리는데 이런 식으로 로고나 폰트가 들어간 맨투맨은 커버낫이나 뭐 비바스튜디오 이런 것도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로고가 들어간 맨투맨도 하나씩은 갖고 있으면 좋으니까요. 다음 보시면 이거는 패턴이 들어간 가디건에다가 와이드한 청바지 롤업을 하고 또 반스, checkerboard 올드스쿨을 신어주셨는데요. 보시면은 checkerboard 올드스쿨을 되게 oversizing 하셨잖아요. 보기만 해도 정말 oversizing 엄청 하신 것 같은데 한슬님은 제가 알기로는 한 2, 3업 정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되게 부담스럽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사실 요즘 댓글에도 되게 많이 보여요. 저도 oversizing을 많이 해서 2업, 3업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발이 커 보이면은 너무 왕발처럼 보여서 좀 이상하지 않냐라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시도를 하다 보면은 계속 size up을 할 만큼 매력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나중에 컨텐츠도 한번 만들어볼까 생각 중인데, oversizing을 하면은 꽉끈이라고 하죠. 꽉끈을 하게 되면은 일단 쉐입 자체도 이뻐지는데 발이 커지게 되면서 비율이 좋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룩에 대한 비율이 좋아 보인다는 게 얼굴이 작아야 비율이 좋다 이런 정석 같은 것처럼 신발이 크면은 룩에 대한 비율이 좋아 보이는 거죠. 제 아주 주관적인 분석인데 정말 이건 그냥 야매 분석이긴 한데 저는 신발이 크면 클수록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한슬님도 키가 엄청 크신 분이 아닌데 oversizing을 많이 하십니다. 예시로 들 때 좋은 것 같아요. 한슬님도 되게 이쁜 코디 많이 하시니까 가서 팔로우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도 보시면 이건 정말 무난한 코디죠. 블랙 후드티에다가 크림진 그리고 테일윈드, 색감도 그냥 다 무채색으로 줘가지고 정말 무난한데요. 아까도 회색 청바지, 반스 스타일 36 이런 것처럼 기본템 그냥 아무거나 다 섞어버리면 다 맞습니다. 기본템 일주일 나기 콘텐츠도 만들어 보려고 하고, 사실 진짜 너무 간단하게 다 입을 수 있는 것들이라서 여러분들한테 몇 개 기본템 몇 개만 사면 이렇게 돌려 입을 수 있다는 말 드리고 싶고요. 크림진도 계속 나오고 있고 중청 크롭진도 계속 나오고 있고 테일윈드, 반스 계속 나오잖아요. 캐주얼 코디 할 때 이렇게 기본템만 다 때려박아도 진짜 이쁩니다. 후드티 코디 할 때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도 보시면 약간 등산 자켓 느낌이 많이 나는데 코디를 정말 잘 하셔서 느낌이 좋게 나온 것 같아요. 반스랑 자켓 색감이 좀 비슷하게 가면서 촌스러운 그런 자켓 느낌을 많이 중화시킨 것 같고 더 오히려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더 독특해 보이는 느낌이 많이 난 것 같고요. 사실 여기에 크롭 슬림진 같은 거, 막 fatalism 이런 거 제가 입는 거 있잖아요. 스키니한 바지 입었으면 진짜 별로였을 것 같은데 와이드한 진으로 딱 입으면서 캐주얼 무드를 완벽하게 끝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주황색 가방 감성까지. 캐주얼 코디 할 때는 이런 와이드 진이 훨씬 더 범용성이 있을 겁니다. 추천드리고요. 와이드 진 컨텐츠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맨날 컨텐츠 생각만. 다음에도 보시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그 맨투맨이랑 같은 맨투맨 같은데 그 맨투맨이랑 레이어드 티 그리고 연청 와이드 일자핏 데님을 입어줬는데 여기서 특징은 기장이 딱 떨어지는 겁니다. checkerboard slip-on에 딱 걸치게 되는데 여기서 주는 게 정말 키가 커 보이는 것 같아요. 유튜버 광자님도 저번에 말씀하셨듯이 반스 슬립온 같은 거에다가 딱 떨어지는 와이드 진이나 와이드 슬랙스 같은 거 입으면 키가 커 보이거든요. 그런 거랑 매치해서 좋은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연청 데님도 봄에 잘 어울리니까 하나 갖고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도 보시면은 아까랑 똑같이 two-way hood zip-up. 균님을 보시면은 같은 제품을 많이 활용을 하시는데 기본템인 만큼 범용성이 진짜 좋은 겁니다. 그래서 숏패딩에다가 two-way hood zip-up 회색 같은 거 그냥 이렇게 걸치기만 해도 느낌이 확 살죠. 다음도 보시면은 와이드 생지진에다 롤업을 하고 첼시 부츠, 그리고 그레이 숏패딩에다가 조금 더 어두운 색깔의 차콜 머플러, 그리고 숏비니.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숏비니, 머플러, 숏패딩 이런 것들 그냥 기본템 같은 거 매치하면은 캐주얼룩 다 맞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런 캐주얼룩으로 처음에 입문을 시작했거든요, 패션에. 그래서 캐주얼룩이 얼마나 이쁘고 매력적인지 느끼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캐주얼룩 컨텐츠 해봤는데요. 남친룩 캐주얼룩, 좀 깔끔한 캐주얼룩 위주로 갖고 와봤어요. 다음에는 3월, 4월 제가 코디 모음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계속 만나보게 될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돌아오도록 할게요.